이거 덜 익히니까 완전.
ASMR.
와, 지금 색깔 나옵니다. 색깔 나옵니다, 이제.
조용히.
와. 와우. 와, 색깔 와.
A 등심입니다. 한우 AA 플러스 플러스.
와, 중한 거 맛있겠다.
약간 레어. 약간 레어로 하는 게 좋아요.
와, 이게 진짜 잘 구워지네. 중앙 불이 딱 맞는 것 같다.
응, 맞아. 요새 손님이 다 떨어졌대. 선생님이 잘하는 애들은 잘하는데 못하는 애들은 자꾸 떨어진대.
오.
남자가 있으면 애들이. 그건 아니고. 다섯 번째.
네.
아니, 2% 되는데? 26명. 아니, 상위 26명이면 5면을 그래도 21. 엄마가 저거 사. 아빠 핸드폰 바꿔. 만져봐도 돼요?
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네, 시끄럽지만.
하나 소리 끝내준다. 와, 이것도.
지금 울고 있는 소를 먹고 있어요.
네, 여기 한번 잘라주세요.
안 익었어, 와. 와.
하나만 볼게요. 와우.
이거를 이렇게 싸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맥주입니다, 맥주.
맥주가 아니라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자, 요거를 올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
아, 잠시만요.
복숭아 주스.
올려서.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먹어. 맛있나요? 이 A 등 A 플러스 플러스 등심이라서.
와.
한 번 더 이제 라임님.
그럼 고기 싸서.
맛있는데요?
엄청 귀엽네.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시연이. 아니, 죄송합니다. 레몬님.
자, 여기에 싸서.
아, 여기 와서 나도 찍어줘. 아, 그래. 형아가 한번 저도 찍어줄 거예요. 이따 한번 먹어보는 거. 여기는 왜?
저는 제가 먹여줄게요.
이거 보여줄래요? 아, 옆에 보여주세요. 옆에. 옆에 여기. 아, 잠만요. 옆에 딱 가만히 있어봐요. 와, 와우! 보이는구만. 이걸
아!
어디 찍어야 되냐면 이 양파 소스와, 아, 잠시만요. 이걸 찍어주고 바로 먹어요.
먼저 하면 된다.
와우!
먹어볼게요.
콜라를. 왜 레어가?
먹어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맛있게 먹는 중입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
벌써 고기 하나 남았어요.